안녕하십니까, 대한문구입니다. 이번 제품은 제트스트림 4+1 글로시 베이지 컬러 제품입니다. 이 제품 각인하면 참 예쁘게 나오는 것 같아요. 이게 광택 재질이 있다 보니까 광택 빛나는 부분들이랑 그렇지 않은 부분들이랑 이렇게 매칭이 되면서 참 예쁘더라고요. 너무 진하지도 않고 너무 연하지도 않고 그냥 은은하니 참 예쁘게 잘 나오는 것 같습니다. 폰트가 지금 4.0 폰트인데 조선궁서체라는 폰트예요. 그런데 아무튼 이런 느낌으로 나오니까 각인하시는 분들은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. 이 제품도 저희들이 레이저 각인이 끝나면 이렇게 깨끗한 OPP에 잘 포장해서 보내드립니다. 받아보시면 완제품처럼 완전히 깨끗한 느낌으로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괜찮으실 것 같아요. 아무튼 레이저 각인 하시는 분들은 글로시, 아니 유광 베이지 컬러니까 글로시 베이지 컬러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.